누가 세상을 능력 있게 사는 걸까요? 살아야 할 이유가 분명하고 사는 사람입니다. 왜 사는지 모르고 사는 사람은 평생을 살아도 행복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은 언제나 가슴 속에 소망을 품고 삽니다. 그 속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입니다. 신앙이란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맞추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비록 세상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사는 자가 결국 형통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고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서 하나님을 빼어버리고 사는 순간 불행은 찾아옵니다. 천국과 지옥도 마음에서 나와서 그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살지 않는 곳이 지옥입니다. 세상에 중독되어 살면 영안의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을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내 마음속에 주님이 계시지 않으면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내일부터 잘 믿겠다고 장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일 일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내 안에 천국을 소망하고 사는 자가 미래의 천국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사는 것이 형통한 것처럼 보이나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잠시의 기쁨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세상에 빼앗기면 안 됩니다. 죄는 조금만 방심해도 물밀듯이 밀려와 나를 흔들고 넘어지게 만듭니다. 위의 것을 바라보지 않으면 땅의 것에 묻히게 됩니다. 사람이 소망 가운데 살 때가 가장 행복한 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